음,
<clears throat> 자, 백이십이 번인데요. 백이십이 번은 우리 내신에서도 좀 많이 만났다. 그지? 일단 평행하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뭐여야 돼? 그렇지, 닮음이어야겠지? 닮음인데 D에서부터 E까지의 길이가 안 나와 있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내신 문제에서 뭘 많이 다뤘냐면 평행하면 이렇게 선분 그렸을 때 요 녀석의 길이랑 요 녀석의 길이가 어때야 돼? 같아야겠지. 왜? 억각이 같으니까. 얘네들 각 쪼갰고 각을 쪼갰는데 평행하면 억각이 성립해야 되거든.
아하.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나와야 되는 그림이야 이거. 이거 내신만 잘 해도 아는 거 였는데 이번 시험 기가. 그래서 우리가 이 삼각형의 둘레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나 어떻다? 같다라는 거 써먹었잖아요. 이 길이가 팔이요. 여기가 팔이고 여기 녀석이 육이요. 그럼 여기가 얼마여야 돼? 육이겠지. 이 길이가 얼마다? 십사다. 이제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닮은 비를 이용할 건데 십육 대 이십사는 십사 대 에이비의 길이가 될 거야. 요거 푸는겨. 음. 팔로 나눠버리면 이 대 삼이니까 이십일이어야겠지. 괜찮아죠? 뭐 어려운 거 없죠?
네.
그러니까 너희들 시험 대비 해봐서도 알겠지만 결국 요 만점 문제 뛰어넘기 요것들이 시험 대비 문제를 풀다 보면 계속 반복이 되잖아. 그럼 알고 가면 우리가 어려운 문제, 시험 대비해서도 어려운 문제에 크게 시간 안 쓰는 거야. 자, 힌트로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이 문제 보면 디에프랑 에프지 요 녀석의 길이의 비가 일 대 삼이라고 줬네요. 요 녀석과 요 녀석의 길이의 비가 일 대 삼이다. K면 삼 케이겠다. 얘 넓이 구해줘 라고 했어. 그런데 말이지, 요거 직각삼각형이니까 얘랑 얘는 평행이잖아요. 그럼 요 큰 삼각형과 이 작은 삼각형이 뭐여야 해? 닮음이어야 돼. 근데 큰 삼각형이 가로랑 세로의 비가 정해졌어. 몇 대 몇이라고? 육 대 사라고.
사,
삼 대 이라고 정해졌으면 얘랑 얘도 몇 대 몇이어야 돼?
삼 대 이.
삼 대 이여야 해. 그런데 어머! 얘가 삼 케이래. 그럼 얘 얼마여야 돼? 이 케이겠지.
아,
그럼 요 녀석의 길이는 사 센티미터에서 이 케이를 뭐 한 거랑 같아야 돼? 뺀 거랑 같아야겠지. 사 센티미터에서 이 케이를 뺐더니 얘 높이 뭐가 나오더라? K가 나오더라. 사는 삼 케이다.
끝났죠? K는 삼분의 사인데요. 이 사각형의 넓이는 삼 케이 제곱. 그럼 삼 곱하기 구분의 십육, 삼분의 십육이 답이 되겠지. 이렇게 삼각형에서 닮은비 쓰는 문제가 고등학교 올라가면 겁나 많이 나와요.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도형 문제, 뭐 미분이건 적분이건 뭐 유리함수건 무리함수건 어려운 문제에서도 아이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도형이거든. 그 도형 문제는 두 가지로 풉니다. 하나는 산술기하로 풀고요. 또 하나는 닮음으로 풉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제 선생님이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애들 수업이 이제 마무리를 했어. 이제 다음 주 수능 화이팅! 이러면서 이제 집에 보내줬는데 어제 애들이 물어본 도형 문제 세 개가 다 닮음이었어.
음.
그러니까 고삼 애들도 닮음을 활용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배우는 닮음이 그만큼 중요해. 그러니까 이번 시험 화이팅.
네.
중요한 단원이야. 그리고 너네들이 여기에서 좀 많이 다뤄본 닮음이 그대로 고등학교 때도 활용이 된다. 눈에 많이 익혀놓는 게 좋다. 자, 디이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얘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요 녀석 직각이랑 점 있는 삼각형, 이 녀석 직각이랑 뭐 있는 삼각형?
점.
점 있는 삼각형이죠. 음. 닮음이야. 얘랑 얘가 닮음인데 몇 대 몇 닮음이야? 이십사 대 삼십육인 이 대 삼 닮음이야. 음. 그럼 요 녀석과 요 녀석의 길이의 비도 몇 대 몇이어야 돼? 이 대 삼이어야 돼.
삼.
그런데 얘 마주보고 있고요. 직각 직각이니까 얘도 무슨 에이에이 닮음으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정리가 되겠지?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도 몇 대 몇이어야 돼? 이 대 삼이어야 된다고. 얘를 x라고 놓으면요, dx 대 얼마는 육은 이 대 삼이다. 너무 쉽게 나오죠? 사라고. 백이십오 번. 에이비씨랑 닮은 삼각형을 찾아서 기호 사, 얘를 써서 나타내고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녀석을 찾아줘 라고 했는데, 이 문제 응용 버전이 어디서 나오냐면 요 문제가 있었어요, 예전에. 중학교 삼 학년 때. 이 문제가 코사인 x 더하기 뭐 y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 건데, 너네들은 요렇게 풀면 어려우니까 x 더하기 y는 몇 도일까? 요런 문제로 푸는 거야. 이게 실제로 용성중학교 삼 학년 시험 문제로 나왔던 문제입니다. 음, 중학교 삼 학년 때야. 이게 닮음 쓰거든? 근데 애들이 삼각비 타임에서 닮음비를 전혀 몰라. 놓치고 간다. 우리가 제곱근은 배웠으니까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피타고라스 쓰면 얘가 루트 이. 그 다음에 얘는 루트 오. 왜? 얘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얘도 일, 얘도 일이거든. 여기가 루트 삼이랑 일에서 루트 십 이런 것까지는 찾아내요. 애들이 요건 다 풀어놨어. 여기에서 <clears throat> 요 삼각형을 보면
부분의 넓이 삼각형 에이씨비의 넓이가 뭐라고 나와야 되냐면 십육
요 각 얘랑 얘랑 비가 일하고 루트 이거든. 일 대 루트 이가 돼.
x가 아니라
일 대 루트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 이 큰 삼각형을 보면
일
요 길이가 이가 되거든. 그리고 똑같은 각을 끼고 있지? 그리고 얘랑 얘의 비가 루트 이 대 이, 둘 다 루트 이로 나눠버리면 일 대 루트 이가 돼버려. 이 노란색 삼각형도 일 대 루트 이의 요각, 빨간색 삼각형도 일 대 루트 이 대 요각, 요걸 쓰거든. 그래서 이 큰 삼각형의 요각이 누구랑 같다? 여기 있는 x와 같다. 이렇게 뭐야, y랑 같다. 이렇게 가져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 빨간 삼각형의 외곽을 보면은 얘랑 얘랑 더한 얘가 x 더하기 y거든? 근데 직각삼각형인데 직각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럼 요거 몇 도여야겠어? 아, 이거 님들 직각인데 얘랑 얘랑 이등변이야. 몇 도야, 예영아? 그래, 사십오. 요거 이용하는 문제였어. 이것만 알면 되게 쉬웠던 문제인데 닮음을 못 찾았어.
음.
이, 이 시험에서 백 점이 안 나왔어. 아, 나왔지. 찍어서 맞춘 애들이 있었지. 애들이 대체 이거 어떻게 풀어요? 라고 갖고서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잖아? 중학교 이 학년 때 루트를 배운다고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닮음을 계속 쓰겠다라고 한 거야. 닮음 찾는 문제들이 좀 고난도로 넘어가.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자, 일단 요 삼각형을 딱 보니까 얘가요, 이 각이 정해집니다. 이라는 각이 점하고 x하고 합쳐진 각이겠지. 이렇게.
그러면 요각이 정해집니다요. 이 각이 어떻게 정해져? 이 녀석을 보면은 요 삼각형의 외곽이니까 얘는 점 두 개에 X까지 합쳐지는 녀석이 되거든. 이런 것들이 좀 눈에 보였으면 좋겠고. <clears throat> 하나 더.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하는 놈하고 요 녀석이 닮았겠지. 그냥 눈에 봐도. 왜? 요거 공통이고 뭐 하나를 가지고 있으니까 X를 가지고 있고 이 큰 삼각형도 공통인 각에 X를 가지고 있거든.
육십이 되길 바라는 거죠.
얼어 죽어라. 응. 내가 더워서. 뚱땡이들은 금방 더워. 어. 그 삼각형 에이비씨랑 닮은 걸 찾을 건데 삼각형 A는 X니까 뭐? C, B는 공통이니까 B, 그 다음에 C랑 같은 거는 요 녀석 D, 이렇게 해서 닮은 조건을 찾을 수가 있겠지.
백오십일 대 영.
그럼 닮은 B도 찾아낼 건데 우리가 나와 있는 게 A에서부터 B까지, X에서부터 공통각까지, X에서부터 공통각까지 얘가 십사인 거고 X에서부터 공통각까지가 여긴 얼마라고 되어 있어? 칠이라고 되어 있지? 즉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일 대 이 닮음이요. 요 길이가 나와. 왜냐면 큰 삼각형에서 십사랑 칠이거든. 그럼 작은 삼각형에서 얘가 칠이면 얘는 이분의 칠이어야겠지. 그러면 A에서부터 B까지는 이분의 이십팔인데 문제에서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네. 요 길이 구하라고 했네. 그러면 이분의 이십팔에서 이분의 칠 뭐 해줘야 돼? 빼줘야겠지? 이분의 이십일까지 등장해줘야겠다. 요 녀석은 이분의 이십일. 디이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요. 잘 봐요. 요 삼각형 띡 보면 요각이 뭐랑 뭐로 이루어져 있어? 점이랑 X로 이루어져 있고 요각도 뭐랑 뭐로? 점이랑 X로 이루어져 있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다. 그러면 B에서부터 E까지의 길이가 칠이요. 그럼 이디의 길이 역시 칠에서 이분의 칠 뺄 거니까 얼마다? 이분의 칠 나오겠다. 이 문제는 체크 좀 해놓고 요거는 좀 좋아, 문제가. 왜냐면 일정한 각도가 안 주고 점이나 X로 표현해줬고 닮은 비를 이용하는 건데 직접적인 닮은 비를 쓰는 게 아니지. 거기에다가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까지 들어있지. 이건 완전 나이스한 문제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백이십육 번은 어제 유정이가 물어본 문제랑 비슷한데. 어우, 졸려. 얼어 죽어라. 빵빵하게 틀어줄까?
에어컨 틀어주나?
어, 아유, 에어컨. 아, 시원해져라.
자, 이 녀석이 사십 도입니다. 이거 연장선 딱 그리면요, 여기 각이 칠십 도가 나오죠. 그 얘기는 뭐야? 여기 있는 삼각형의 외각의 이등분선이 되었다.
얘가 지금 좌표가 일에 콤마 일이잖아, 그치? 이거를 지나니까 대입 대입하면 십구는 마이너스 백분의 일 곱하기 a. 얘는 b를 구해라는 거야.
자, B가 있죠. 얘랑 얘의 비랑 얘랑 얘의 비가 같아야 돼. 근데 힌트로 나와 있는 게 비디랑 디씨, 얘가 사 대 삼이라고 했어.
십이.
그러면 전체는 칠이고 얘가 삼이니까 칠 대 삼과 같은데 뭐가? 에이비의 길이 대 에이디의 길이가.
y가
에이디의 길이 나와 있죠. 얼마라고요? 십오라고 나와 있으니 얘는 삼십오여야겠다.
백분의 일 x 플러스 이십일과 같다 해서
자, 그 다음 백이십칠 번. 얘도 많이 나와. 모든 시험 대비 문제집에서 단골로 나오는 애야. 여기도 중점, 여기도 중점, 여기도 중점이면 얘랑 얘가 평행하고 얘랑 얘도 평행해. 요거까지는 찾아줘야 돼. 중점들 똑같이. 그럼 여기가 칠십육 도면 여기가 칠십육 도, 여기가 이십사 도면 여기가 이십사 도라는 거겠지? 얘가 칠십육 도잖아요? 그럼 요각이 정해집니다. 백사 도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힌트가 우리 뭐라고 나와 있냐면 등변사다리꼴이라고 되어 있어. 그런데 여기 위에 있는 삼각형을 보니까 반땅 했으니까 일 대 이여야겠지? 요 밑에 있는 삼각형도 일 대 이여야 돼. 근데 이를 담당하는 녀석들의 길이가 어때? 같아. 그 얘기는 이 길이 이 길이도 어때야 돼? 같아야겠지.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어야 해. 이러면 끝났어. 왜? 요각은 백사랑 이십사를 더하는 백이십팔 도가 될 거야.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팔 도 빼고 그러면 오십이 도가 될 건데 얘를 몇 개로 나눠라? 두 개로 나누면 요 한각의 값이 이십육 도가 되겠다.
지금 모르죠?
음.
다음 백이십팔 번.
플러스 팔백,
요것도 잘 나와. 그러니까 여기 원장님하고 둘이서 얘기하면서 야, 만랩 참 문제 좋아.
그럼
음, 기본 문제도 많고 그 다음에 만점 문제 뛰어넘기 요 녀석은 따로 프린트해서 주고 싶을 만큼 문제들이 좋아.
그러면 넘나들어서
왜냐면 잘 나와. 많이 다루는 것들이 나와. N은요 삼 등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얘도 반땅했죠?
또 A입니다.
그럼 요 삼각형 하나 볼 거고, 그럼 얘도 어 반반 반반 얘랑 얘랑 뭐 해? 평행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팔백십까지 나오는구나.
그 다음에 요 삼각형 볼 건데요. 이 녀석도요 반반으로 쪼갰는데 이 녀석은 반이란 말이 없어도 뭐 하다고 둘이 평행하니까 이 길이도 사실은 반으로 쪼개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야. 얘를 지 이의 값을 구하는 건가요, 문제가? 그럼 얘를 X라고 놓으면 요 삼각형 몇 대 몇이 돼?
십 플러스
일 대 이니까 얘가 이 엑스가 되겠지?
피에
그런데 처음에 그렸던 그림 요 삼각형 보면은 얘랑 얘도 몇 대 몇이어야 돼?
그럼 내가
일 대 이여야겠다. 즉 십오 더하기 x라는 녀석하고 이 엑스라는 애가 일 대 이란다.
이해됐어? 그러니까
그럼 십오 더하기 x가 사 엑스여야겠고 삼 엑스가 십오더라. x는 오다.
시작한 지 한 시간 후에 남아있는 한 시간 동안 x에 뭐 집어넣어야 돼, 얘들아? 이거 분량 x에 뭐 집어넣어야 돼?
그래서 보통 이런 문제는요 일 대
집어넣어야 돼, 지금. 그쵸? 그러니까 y는 뭐라고 나?
이 대 삼.
마이너스 삼백육십 플러스 팔백십에서 계산하면 몇 나와냐? 사백 틀렸지? 뭐가 틀렸지? 자, 두 시간 십 분 후. 얘들아, 두 시간 십 분 후면은
자, 백이십구 번도 많이 나오는 문제 유형들이에요. 중점을 연결했대요 라고 줬어요.
남아있지 않아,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임의로 평행선을 하나 그릴 건데 밑변과 평행한 녀석을 여기다가 하나 그려줄 겁니다.
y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백사십 플러스 팔백십인데 남아있다.
그런 다음 이 삼각형을 띡 하고 봐버리면 반땅한 놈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일 대 이여야 돼. 얘가 이분의 오겠지.
틀렸고 얘도 틀린 거네. 그럼 답은 삼 번이네요. 맞아요? 자, 남아있는
문제에서 뭘 비로 나타내라고 했냐면 이에프랑
다 만들려면 한 시간 삼십 분
에프씨 이 녀석의 비를 나타내라고 했는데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뭐게? 라고 놓으면 닮음이죠. 몇 대 몇 닮음입니까? 이분의 오 대 육 닮음이다. 이 녀석이 바로 이에프랑
y는
에프씨의 비랑 같겠다. 양쪽에 이 곱하면 오 대 십이가 우리가 원하는 비로 나오겠네요.
아, 이항하면은 팔백십에서 오백사십 되는 거고, 그치? 이거 계산하면은 이백칠십은 마이너스
자, 그 다음 문제에서는요, 우리한테 주어진 것 좀 힌트 좀 봅시다. 뭐가 나와 있냐면 중점 연결했고 에이디랑 에이디랑 뭐를 더한 값이 비씨를 더한 값이 이십이야.
사십.
요거 하나 적고요. 그 다음에 엠피랑
얼마만큼 되는 거야?
큐피큐의 길이의 비가 삼 대 사요. 이거 좋네요.
그러면은 나머지 스페인은 얼만큼을 다 맞아야 돼? 얼만큼 다 맞아야 돼?
자, 이러면 우리는 비례상수 사용해서 엠피의 길이를 삼 케이, 피큐의 길이를 사 케이라고 놓고 들어갈 겁니다. 그런데 중점을 연결했다라고 했고 여기도 중점을 연결했으니 얘랑 얘나 얘나 다 뭐 해야 돼? 평행해야 돼 라고 놓고 이 삼각형 딱 보니 몇 대 몇? 일 대 이여야겠지. 요 길이 육 케이.
얼마만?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삼각형, 요 삼각형 딱 보니 얘도 일 대 이여야 되니까 얘는 십사 케이.
그럼 나 이미 사십오 분까지 맞아, 맞지?
이제 첫 번째 식으로 넘어와서 육 케이와 십사 케이를 더했더니 이십이더라.
맞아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케이는 일이구나.
삼십 분이 간다 했는데 한 시간 삼십 분이 바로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 구십 분이니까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라. 육이겠네요.
이해됐을까? 어, 그래서 정답이 몇 번 몇 번 되는 거야? 사 번이.
자, 요 그림에서 주어진 힌트는 뭐 평행이고 다 그림에 나와 있네. 응, 오케이. 비씨의 길이를 구하자. 뭐야, 누구의 길이? 피큐의 길이. 요 안에 있는 녀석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얘 길이 삼 센티미터, 요 길이 삼 센티미터. 그럼 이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평행이니까 닮았는데 몇 대 몇 닮음이어야 돼? 삼 대 사 닮음이겠다. 그럼 요 길이랑 요 길이도 삼 대 사 닮음이 될 거야. 음, 삼 대 비가 나올 거고, 피큐의 길이를 구할 건데 그 다음에 요 삼각형하고 마찬가지 요 녀석도 삼 대 사니까 얘랑 얘의 비도 삼 대 사겠다. 같은 비를 가졌네. 그럼 얘도 뭐 해야 돼? 평행하겠네요. 다 했다. 이 삼각형 쳐다보면 옆구리가 삼 대 사니까 얘랑 얘의 비도 삼 대 사. 그럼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은 삼 대 칠인데 피큐의 길이 대 누구의 길이가 사의 길이가 삼 대 칠이겠다. 피큐는 칠분의 십이까지.
어, 이거 약간 느낌이 뭐랑 비슷하냐면
뭐야 이거 누구 거야? 네 거야?
모르겠어요. 뭐, 뭐예요?
놀이공원 가서 찍은 거 같은 이 사진.
난 아닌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특가 세일을 하네.
어, 나, 나.
<laughs> 자, 그 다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다리꼴 에이 비 씨 디에서 평행 평행 평행이고 점 O는 대각선의 교점이다. 비디랑 씨의 교점 G를 지나면서 이에프의 평행한 직선과 에이씨의 교점을 H라고 하자. 어, 에이디의 길이가 이십이고 똑같은 풀이가 등장을 할 것 같죠? 음.
난가? 나 아니야.
요 삼각형하고 요 위에 있는 삼각형이 삼 대 이 닮음입니다. 그 얘기는 옆구리에 있는 녀석 얘랑 얘도 삼 대 이라는 거고,
네.
그럼 요 녀석과 요 녀석도 삼 대 이라는 거겠지. 이 삼각형, 이 큰 삼각형 몇 대 몇? 이 대 오여야 하니까 이 대 오는 이, 오 대 비씨 삼십이다. 요 길이가 십이다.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가 뭘 볼 거냐면 여기 있는 삼각형하고 여기 있는 삼각형을 이번엔 볼 거야. 얘랑 얘의 닮은 비를 사용해야 요 변과 요 변의 닮은 비를 사용할 거고, 얘랑 얘의 닮은 비를 알아야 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닮음을 사용해서 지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러 갈 거거든.
십이 대 삼십 몇 대 몇이야? 십이 대 삼십은 육으로 나누면 이 대 오겠다. 얘랑 얘가 이 대 오다. 그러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은 이 대 얼마 써야 돼? 칠 써야겠지. 옆구리가 이 대 칠이야. 이 대 칠 써야 된대. 지에이치의 길이랑 바닥에 있는 삼십이라는 애가 지에이치의 길이는 칠분의 육십이다. 자, 그 다음 녀석은요, 우리가 얘가 여기까지 가주면 딱 좋은 문제인데 사실은 여기서 끊겼어. 그럼 얘 따로 얘 따로 볼 거야. 근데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의 닮은 비는 몰라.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닮은 비는 모르지만 닮았다라는 건 알고 있으니 힌트로 나온 가로랑 세로의 비를 이용할까 합니다. 요 녀석이 팔, 이 녀석의 십이. 몇 대 몇? 이 대 삼이지. 가로랑 세로가 이 대 삼이면 요 녀석을 이 케이, 얘를 삼 케이라고 놓고 갈게.
자, 세 시 이십 분에 가리키는 시.
그런데 바닥에 놓여있는 이 삼각형 역시 뭐여야 해? 닮음이어야 해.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이 변과 이 친구의 길이의 비랑 어때야 돼요? 같아야겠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팔에서 이 케이만큼 빼내고 이 전체의 길이는 팔 센티미터랑 이 센티미터를 합치는 십일 거야. 그 다음에 요 녀석의 길이는 삼 케이고 얘의 길이는 삼이니까 요렇게 비가 맞아 떨어져야겠지. 삼십 케이가 이십사 마이너스 육 케이와 같다. 삼십육 케이가 이십사다. 케이는 삼분의 이다. 이럴 때 누구의 길이를 구하래요? 에프지. 에프지는 삼 케이니까 삼 케이의 값은 삼 곱하기 삼분의 이인 몇 센티미터다? 이 센티미터구나까지입니다. 이렇게 만점 문제 뛰어넘기.